순간의 실수, 돌이킬 수 없는 결과, 사망, 중상해 사고, 12대 중과실 교통사고는 형사처벌 대상입니다. 구속 위기에 처하셨습니까? 아니면 이미 구속되셨습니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즉각 대응, 전국 현장 검증 출장, 24시간 상담, 구속영장 청구 대응, 구속 적부심 신청으로 구속 위기 적극 대응합니다. 경찰 조사, 불리한 진술 한마디가 운명을 바꿉니다. 증거 수집, 의견서 조력, 현장 검증까지 철저히 대비해야 합니다. 불가항력 사고라면 무혐의 입증 가능합니다. 사람을 타고 넘어가는 역과사고 후 뺑소니로 구속됐지만 초동 대응을 통한 구속 적부심 신청으로 즉각 석방되고 형사합의를 거쳐 최종 불기소 처분됐습니다. 빠를수록 유리합니다. 잘된 초동 대응만이 결과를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1,000건 이상의 교통사건 처리 경험이 있는 변호사가 필요합니다. 링크를 통해 설문지를 작성해 주시면 비용 부담 없이 24시간 상담해 드리겠습니다.